안녕하세요, 독자님들. 경제용입니다. 오늘 저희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오일 토요일자 서울경제신문 일면 기사들, 독자님께서도 보셨을 텐데요. 그중에서도 꼭 알아야 할 핵심만 저희가 쏙쏙 뽑아서 그 의미를 좀 쉽고 재미있게 풀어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은 뭐 부동산 시장 얘기도 있고요. 통신사 문제, 또 금융의 미래까지 아주 다양합니다. 자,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? 첫 소식은 역시 많은 분들 관심 가지실 주택 공급 이야기입니다. 정부가 무려 육만 가구 이상을 추가로 공급하겠다 이렇게 발표했는데요. 뭐 기존에 발표됐던 광명시흥 같은데 용적률, 그러니까 건물을 얼마나 더 높게 지을 수 있냐 이걸 높여서 일만 사천 가구도 확보하고요. 또 서리풀 부지도 활용하고 아예 신규 택지까지 지정해서 물량을 모은다는 계획입니다. 요즘 같은 때 이렇게 대규모 공급 카드를 꺼낸 배경, 어, 기자님 이게 뭘까요?
네, 이게 지금 시장 상황이랑 좀 같이 봐야 하는데요. 최근에 대출 규제나 이런 것 때문에 실수요자들도 좀 혼란스러워하고 무엇보다 집값 불안 심리가 영 가라앉질 않고 있거든요. 이런 상황에서 정부가 좀 공급은 문제 없다, 이런 확실한 신호를 딱 보내서 시장을 좀 안정시키려는 의도, 이게 강해 보입니다. 특히 그냥 물량만 늘리는 게 아니라 어, 그 과정에서 공원이나 녹지 기준을 좀 완화하는 이런 규제 개선까지 같이 검토한다. 이 점이 좀 흥미로운데요. 그러니까 공급을 막는 걸림돌 자체를 좀 치우겠다. 이런 의지로 읽힙니다.
아, 단순히 숫자만 늘리는 게 아니라 아예 공급 시스템 자체를 좀 손보겠다 그런 거군요. 육만 가구면 정말 적은 물량은 아닌데 이게 시장 불안 심리를 좀 잠재우는 데 효과가 있을지, 아, 이건 좀 지켜봐야겠네요. 자, 그럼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볼까요? 이번엔 기업 책임 문제인데 에스케이텔레콤 관련해서 상당히 좀 파격적인 결정이 있었죠.
면제해주기로 한 겁니다. 사실 그 과기정통부랑 민간 전문가들이 같이 조사단을 꾸렸는데 여기서 에스케이텔레콤한테 관리 소홀 책임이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거든요. 이미 뭐 육십오만 명이나 되는 가입자가 해킹 불안 때문에 떠난 상황인데 여기에 위약금까지 물리는 건 좀 부당하다 이런 목소리가 컸었죠.
와, 육십오만 명이요? 아유, 정말 많은데요. 아, 그런 배경이 있었군요. 위약금 면제 결정이 그냥 나온 게 아니네요. 게다가 뭐 정보보호 혁신이다, 고객 감사다 해서 일조 원 이상을 투자한다고 밝혔는데 이건 좀 어떻게 봐야 할까요? 규모가 상당한데요.
네, 그 위약금 면제랑 이 일조 원대 투자 계획 이걸 같이 봐야 하는데요. 이건 뭐랄까, 잃어버린 고객 신뢰를 되찾기 위한 아주 강력한 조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정보보호 쪽에 칠천억 원이라는 큰 돈을 넣는다는 건 이번 사태를 계기로 아예 보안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뜯어 고치겠다 이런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.
뭐랄까, 디지털 시대에는 기업의 정보보호 책임이 단순히 비용 문제가 아니고 이제는 기업 생존이랑 바로 연결된다는 걸 보여주는 좀 상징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그렇군요. 아, 기업이 진짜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네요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시선을 좀 해외로 돌려보겠습니다. 일본 금융계에서 아주 흥미로운 소식이 들려왔어요. 삼 대 메가뱅크가 손을 잡고 도매용 스테이블 코인, 이걸 개발 중이라고요?
네, 프로젝트 팍스라는 이름으로 진행 중인 건데요. 여기서 핵심은 딱 도매용이라는 겁니다. 이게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뭐 개인이 서로 돈 보내거나 물건 살 때 쓰는 그런 소매용 코인이 아니고요. 금융기관끼리 주고받는 아주 큰 돈 거래, 예를 들면 뭐 수백억 엔에서 수조원 규모 이런 거래를 위한 디지털 화폐입니다. 프로그마라는 합작법인을 통해서 엔화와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계획이라는데요. 궁극적인 목표는 국가 간 결제나 증권 거래 같은 비투비 금융 시스템의 효율성을 확 높이는 거죠.
아, 그러니까 은행들끼리 돈 주고받는 시스템을 아예 디지털로 바꾸려는 그런 시도군요. 일반 소비자들이 쓰는 거랑은 좀 거리가 있고 금융 인프라 자체를 혁신하려는 거네요.
네, 정확합니다. 여기서 특히 주목할 점은 우리가 보통 굉장히 보수적이라고 알고 있는 일본의 그 거대 전통은행들 있잖아요. 이 은행들이 직접 디지털 화폐 개발의 주체로 나섰다는 사실입니다. 이건 뭐냐면 앞으로 미래 금융 시스템에서 디지털 화폐가 핵심적인 역할을 할 거다. 이런 인식이 이제 확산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고요. 어쩌면 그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, 씨비디씨라고 하죠. 그거랑 경쟁하거나 혹은 보완하는 역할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.
와, 정말 흥미로운 변화네요. 자, 오늘 저희는 정부의 주택 공급 확대 발표, 그리고 에스케이텔레콤의 위기 대응과 투자, 마지막으로 일본 금융계의 디지털 혁신 움직임까지 살펴봤습니다. 이 소식들이 독자님의 일상이나 또 경제 활동에 어떤 영향을 줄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다룬 이야기들이 각각 뭐 정부 정책, 기업 책임, 금융혁신 이렇게 다른 영역처럼 보이지만요. 결국은 우리 경제와 사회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보여주는 중요한 어떤 단서들이라고 생각합니다. 시장을 안정시키려는 노력이라든지 디지털 시대의 신뢰를 어떻게 구축할 것인가, 또 미래의 금융 인프라 경쟁 같은 것들 앞으로 계속 주목해야 할 그런 흐름들이죠.
네, 명쾌한 정리 감사합니다, 기자님. 독자님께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오늘 마무리할까 합니다. 일본 은행들이 기관 간 거래를 위한 도매용 디지털 화폐 인프라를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, 그럼 과연 우리 같은 개인 소비자들을 위한 디지털 결제는 앞으로 또 어떤 혁신적인 모습으로 진화하게 될까요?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그 미래를 한번 상상해 보시는 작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